요셉에게서 배운다.
요셉에게서 배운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심부름으로 그렇게 양치는 형들을 보러 갔습니다. 아버지가 요셉아, 형들이 양 잘 치고 있는지 가서 보고 와. 우기 때는 아무 때나 풀이 있으니까 그냥 동네에서 양을 먹여요. 근데 건기 때는 풀이 없어요. 건기 때는 멀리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멀리 가서 한 달도 있고 두 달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마음에는 자식들이 궁금하지요. 또 양들도 잘 있는지 궁금해서 요셉아 갔다 와. 요셉은 오늘날로 말하면 그 당시에 17살 고등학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버지 심부름대로 가보니까 그 동네 어른들이 여기 있다가 절로 갔는데 멀리 갔어. 그래가지고 먼 거리까지 가게 됩니다. 한 60마일, 100km를 가게 돼요. 그 먼 거리예요. 힘든 거리인데 고등학생에게는 먼 거리까지 안 가도 돼요. 아빠 가보니까 형들이 멀리 갔대. 나 그냥 왔어. 잘 있대. 그래도 되는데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형들을 그렇게 보러 갑니다. 근데 형들이 질투하는 마음 때문에, 꿈 얘기 때문에 이 요셉을 죽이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야곱에게는 부인이 넷이 있었어요. 야곱은 4명 부인을 얻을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라헬만 사랑했어요. 라헬하고 결혼하고 싶었는데 그 장인어른이 속이고 밤에 자기 큰딸 레아를 집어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깨보니까 레아예요. 그 막 하는 수 없이 그래가지고 큰딸하고 살게 되고 둘째 딸하고 살게 되고, 그럴 때 또 몸종들을 같이 보내가지고 부인이 졸지에 4명이 됐어요. 그런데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이 낳은 애가 요셉이에요. 요셉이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지금부터 3600년 전에, 3700년 전에 요셉을 칼라로 옷을 해 입혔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엄청 비싼 명품, 하여튼 굉장히 비싼 거를 해 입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옷을 잘 해 입고, 그러니까 형들이 볼 때 뭐야, 아빠 너무해, 쟤만 사랑해, 쟤만 명품이야, 우린 중고품이고, 그냥 기분 나빠가지고 <laughs> 아이 뭐야 진짜. 그런데 어느 날 요셉이 꿈 얘기하는 거예요. 형들 내 얘기 좀 들어봐. 내가 꿈 꿨는데 형들 볏단이 내 볏단에게 절했어.
그러니까 형들이 열받아가지고 이 자식이 미쳤나, 이게 정말 돌았나, 꼴보기 싫은 놈이 말도 희한하게 하네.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 동생이 오는 거예요. 형님들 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 저거 죽여버리자, 꼴보기 싫은데. 그래가지고 그 구덩이에다 가다 놓고서 죽이자. 근데 위에서는 또 야, 죽이면 뭐하냐, 종으로 팔아버리자. 그 말을 듣고 있을 때 밑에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죽여, 죽여, 아이 죽여버려. 아이, 죽이면 뭐해, 팔아버려. 그러다가 종으로 팔리게 됐어요. 종으로 팔렸는데 창세기 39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사니라.
아멘. 요셉은 끌려갔어요. 가고 싶어 간 게 아니에요. 아버지에게 사랑받다가, 이 아버지 부자예요. 부자 아버지에게 사랑받다가 졸지의 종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애굽에 끌려갔는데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오늘날로 말하면 경호실장이에요. 경호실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요셉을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개인종으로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이스마엘은 누구냐? 바로 야곱의 큰아버지가 이스마엘이에요. 야곱의 아버지가 이삭이고 이삭의 형님이 이스마엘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아들은 야곱하고 사촌지간이에요. 그리고 또 이스마엘의 손주하고 야곱의 아들은 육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요셉을 갖다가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졸지의 종이 돼서 보디발이 샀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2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종의 몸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요셉이 맡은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요셉이 밭을 맡으면 밭이 잘 되고, 하여튼 요셉이 맡은 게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거를 보고 나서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 원래 종은 종집이 따로 있어요. 종과 주인은 같이 살지 않아요. 근데 주인이 요셉아, 넌 들어와 살아. 너는 뭐 하는 게 다 잘 되네. 너를 끼고 있으면 내가 복을 받겠다. 너 들어와. 그래가지고 종을 자기 집에 살게 했어요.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보디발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봤다는 말은, 야 요셉아, 너 뭐가 이렇게 잘 되니? 너 농사해도 잘 되고 뭐 하는 것마다 잘 된다. 너 왜 이렇게 잘 되니? 네가 맡으면 다 잘 돼 거기는. 예, 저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누군데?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래? 저는 하나님을 섬기거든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때문에 복 받은 거야? 아, 그럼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면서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뭐든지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뭐든지. 요셉이 맡으면 다 잘 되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그냥 요셉을 찍어놓고 봐주는 게 아니라 요셉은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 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셉이 그냥 술 마시고 될 대로 되라 나도 모르겠다 이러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절대 그렇게 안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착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렇게 살고 있는데 보디발이 요셉에게 모든 거를 다 맡기는 거예요. 다 잘하니까 네가 알아서 해. 사람 관리 네가 알아서 해. 재산 관리 네가 알아서 해. 토지 관리, 농사하는 거 다 네가 알아서 해. 네가 하면 다 잘 돼. 네가 해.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요셉에게 그렇게 맡겼어요. 근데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보디발은 경호실장이에요. 경호실장이다 보니까 맨날 집을 비워서 왕궁에 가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얼굴이 좀 까만데 그 애굽에 가면은 조금 덜 까매요. 머리가 조금 곱슬거리고 조금 길고, 적도 지역으로 가면은 완전히 까매요. 그리고 머리도 완전 곱슬이고. 근데 이제 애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가나안 쪽으로 가면은 얼굴이 더 하얗고 그리고 머리가 좀 더 길어요. 근데 검은 사람들이 볼 때는요, 흰 사람들이 다 잘생겼어요. 머리가 길면 다 잘생겨 보여. 그리고 요셉은 실제로 잘생겼대요. 그러니까 까만 사람이 볼 때 머리카락도 길어, 진짜 잘생겼어, 얼굴도 하얘, 그러니까 잘생겼지요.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아내가 계속 유혹하는 거예요. 또 같은 집에 사니까 요셉아, 요셉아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하여튼 꼬셨어요. 꼬시는데 요셉은 거룩하게 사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No, No, no. 어느 날 이제 방에 물건 가질러 들어갔는데 이 여자가 요셉을 덮친 거예요. 대개는 남자가 여자를 덮치는데 여긴 지금 여자가 남자를 덮쳤어요. 근데 요셉이 옷을 뺏기고 도망갔어요. 도망을 갔는데 이 여자가 화가 나가지고 저놈이 나를 겁탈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소리를 질러가지고 요셉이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모함합니다. 유혹한 거는 보디발의 아내인데 저놈이 나를 겁탈하려고 그랬다, 나를 성폭행하려고 그랬다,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감옥에 가게 됩니다. 너무 억울하게 모함을 당해가지고 감옥으로 가게 되지요. 21절 말씀 계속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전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아멘. 감옥에 가 있을 때에도 요셉이 얼마나 신실한지, 얼마나 거룩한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리고 그에게 사랑을 더해 주셔서, 전옥은 간수장이에요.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간수장이 요셉만 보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겼다. 그러니까 모든 감옥 방을 다니면서 죄수들을 관리할 수 있게, 그리고 모든 사무처리, 그래서 이제 감옥에 새로 들어오면은 사무처리, 나갈 때에 사무처리, 음식 들어오고 음식 나가고 모든 거, 옷 빨고 뭐 하는 모든 거를 요셉이 다 처리했다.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뭐든지 돌아보지 않았다. 맡기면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확인도 안 하고 끝. 다 알아서 하니까, 너무 잘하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게 맡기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감옥에서 폭동 나면 간수장은 그냥 해고입니다. 간수가 만일 지키는데 죄수가 3명이 빠져나갔다, 탈출했다, 그러면 간수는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모든 걸 맡기고 그냥 안 돌보면 안 되는 거예요. 전부 다 간수는 이 죄수의 숫자도 세고 뭐 옷이 잘못됐나 음식이 잘못됐나 폭동은 없나 다 감시해야 되는데 맡겨놓은 다음에는 신경을 안 썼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물론 뭐 형통해봐야 죄수 신세지만 그래도 뭐가 다 잘 풀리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라갔던 그러한 이렇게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 있을 때에 술관장과 떡관장이 꿈을 꾸게 됐어요. 꿈을 꾸게 됐는데 그 꿈을 갖다가 요셉이 해석을 합니다. 술관장이, 술을 맡은 관장이 먼저 꿈 얘기합니다. 포도나무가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거기 포도가 완전히 익었습니다. 그리고 내 손에는 바로의 잔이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이 바로예요. 바로의 잔이 있길래 포도를 즙을 짜가지고 바로에게 드렸습니다. 그런 꿈을 꿨다고 얘기했더니 요셉이 당신은 3일 뒤에 복직합니다. 그리고 복직되면 저를 좀 임금에게 얘기해 주세요. 저는 감옥에 올 만큼 그런 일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뭐 간단히 얘기해요. 뭐 지저분하게 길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저는 감옥에 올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저를 좀 기억해 주세요. 아이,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돌아가면 그럼 빼주지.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이 얘기를 듣고 술관장도 꿈 얘기를 합니다. 아이, 제가요 꿈을 꿨는데요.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광주리 세 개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일 위에 있는 광주리에 바로를 위해서 각종 구운 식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박도 굽고 가지도 굽고 파인애플도 굽고 양파도 굽고 과일들을 많이 구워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꿈을 해석하기를 요셉이 당신은 3일 뒤에 사형을 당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꿈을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40장 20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어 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었더라.
아멘. 꿈을 해석하고 나서 3일 뒤에 바로의 생일이었는데 잔치를 하다가 술 맡은 관장은 전직을 회복했고 떡관장은 그렇게 매어 달렸다는 말은 교수형을 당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요셉이 해석해 준 대로 한 사람은 사형당하고 한 사람은 복직되었다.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까먹은 거예요. 완전히 생각이 안 나고 그렇게 까먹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2년 뒤에 바로가 꿈을 꿉니다. 희한한 꿈을 꿨어요. 애굽의 왕이 꿈을 꿨는데 아름답고 살찐 암소가 있었어요.
일곱 마리가 있는데 그 바로 뒤에 흉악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또 있는데 이 흉악하고 파리한 다른 이 일곱 암소가 아름답고 살찐 암소를 먹어버리는 거예요. 암소는 암소를 먹지 않는 것이 초식동물이에요. 풀을 먹는데 암소가 암소를 먹는데 삐쩍 마른 게 투실투실하고 건강한 거를 먹어치운 거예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게 뭐야? 또 꿈을 꿨어요. 이번에는 한 줄기가 나왔는데 그 한 줄기에 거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게 됐어요. 이삭이 나왔는데 바로 그 뒤에 쇠약하고 마른 일곱 이삭이 또 나오게 됐는데 마른 이삭이 충실한 이삭을 그렇게 삼켜 먹은 거예요. 이삭이 어떻게 이삭을 먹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또 너무 희한한 거예요. 근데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임금이 소리를 지르면서 이거 해석 좀 해봐라. 점치는 사람들 또 모든 종교가들 다 점 좀 이거 해석해봐라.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정치가도 못하고. 그때에 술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합니다. 아, 임금님, 제가 감옥에 있을 때 2년 전에 꿈을 꿨는데요. 아, 거기 히브리 청년 요셉이라고 있는데 이 친구가 해석해 준 대로 저는 복직되었고 꿈을 해석한 대로 떡관장은 사형을 당했습니다. 아주 희한한 형 청년이 있습니다. 그래, 와보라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요셉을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꿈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면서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이 꿈은 앞으로 7년 풍년이 있을 것입니다. 7년 풍년 다음에는 7년 흉년이 오게 됩니다. 풍년 때는 먹을 게 많아서 너무 좋았는데 흉년 때는 완전히 망합니다. 그래가지고 풍년을 기억하지 못하고 굉장히 어렵게 되고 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풍년에 흉년을 대비해야 합니다. 대비하는 방법은 20%의 세금을 거두세요. 다 걷어가지고 그렇게 한 다음에 창고를 확장시키고 시골에, 지방에, 도시에 사방에 창고를 지으신 다음에 관리자를 세워서 모든 것을 다 총관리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흉년을 대비해야 합니다. 이 말 듣고 바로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41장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아멘. 요셉에게 바로가 말합니다. 그 옛날에 3700년 전에 애굽은 오늘날의 미국과 같은 나라예요. 가장 큰 나라예요. 가장 강한 나라. 그 나라의 왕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다. 바로는 하나님을 몰라요. 요셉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너 어떻게 알았니? 하나님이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구나. 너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은 없다. 네가 내 집을 치리해라. 바로의 집은 바로의 동생들, 바로의 아들들은 왕자들이에요. 그 모든 왕족들을 네가 다 치리하라는 거예요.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할 거다. 네가 전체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높으면 보좌뿐이다. 나도 내 이 보좌만 너보다 높은 거지 나도 네 말 들을게. 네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다 할게. 그 말이에요. 요셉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한다. 그래서 졸지에 이 사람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을 살리게 되고 이스라엘을 살리게 됩니다. 애굽은 세상을 의미해요. 그들이 흉년 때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세상을 살리게 되고, 이스라엘도 흉년이 와가지고 그렇게 야곱과 그 아들들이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식량을 그렇게 대줘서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스라엘과 애굽을 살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나중에 형들을 용서해요. 형들을 용서하는 모습이 나오고 이 사람이 장자가 됩니다. 11번째 아들인데 원래 이스라엘의 장자는 다른 아들들보다 2배의 유산을 받습니다. 야곱은 2배의 유산을 받아서 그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자기 큰아버지와 같은 학렬에 올라가서 재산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12지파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셉의 이름은 없고 그 아들이 두 몫을 차지해요. 그래가지고 11번째 아들이지만은 그렇게 장자가 되어서 장자권을 그 사람이 갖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죠. 바로 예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장자가 되셔서 예수님이 먼저 부활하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서 부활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됐어요. 중요한 것은 진짜 억울한 건 요셉이에요. 요셉이 억울한 것을 어떻게 이겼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요셉과 같이 억울한 사람은 없어요. 진짜 억울한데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억울한 것들을 이길 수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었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믿었고 이웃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억울한 것들을 이길 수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 형들이 자기를 팔아먹었어요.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화가 나? 형이 한 대 때린 것도 아니고 조박은 것도 아니고 죽이려고 하다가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종살이하면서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일반 사람 같으면 나 복수해. 나 그냥 안 둔다. 그냥 나 반드시 복수한다. 저게 형이냐 저게? 동생을 종으로 팔아? 종이 되면 그 당시 종은 사람도 아니에요. 주인이 죽이면 죽는 거예요. 나를 종으로 팔아? 나 반드시 복수한다. 뭐 형이라 그랬겠어요? 그냥 복수할 때는 이름 불러면서 욕했겠지. 어? 루벤 이 자식 그냥 뭐 그랬겠지. 화가 나는데 너무 화가 나니까 나를 종으로 팔아? 내가 너희들 죽이고 나서 내가 죽는다. 막 너무 화가 나니까 그런 마음 가질 수 있는데 그런 마음이 요셉에게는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거룩하게 살면서 착실하게 사는 것. 형들을 사랑했어요. 뭘 보고 하느냐? 집으로 연락을 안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셉이 보디발의 집의 매니저예요. 전체를 관리하는 관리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연락하려면 아버지에게 얼마든지 연락할 수 있어요. 저기요, 외부에서 온 사람에게 저기 가나안 땅에 가면은요, 우리 아버지 야곱이라고 엄청 부자예요. 어디 사시는데 좀 가가지고 내가 여기 있다고 알려주세요. 그러면 아버지가 그냥 돈 들고 와서 그냥 종은 돈 주고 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데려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너 어떻게 팔려온 건데? 나 아버지 심부름 갔잖아요. 그런데 형들이 나 죽이려고 그랬어요. 근데 팔아먹었어요. 죽이진 않고. 뭐야, 이놈의 자식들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아들을 팔아먹어 형들이. 그럼 집안 싸움 나고 난리 나는 거예요. 아니면 요셉이 거짓말해야 돼. 제가 오다가요 몸이 아파가지고 쓰러졌는데 나를 사람들이 갖다가 팔았어요. 누가 팔았는데? 이스마엘 그 집안이. 큰 집에서 그랬다고? 야곱 성질에 전쟁 납니다. 저거다가 다 죽여버려라 전부 다. 큰 집이 우리한테 그렇게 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거짓말도 못하고 연락도 못하고 그냥 종살이 하는 거예요. 원망하지 않고 성실하게 거룩하게 종살이 하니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를 갈았다는 말이 없어요. 복수해야 되겠다고 결심했다는 마음도 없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지. 하나님이 다 뜻이 있겠지. 그렇게 믿은 거예요. 그리고 보디발에게 말을 안 합니다.
모함을 당했어요. 자기는 보디발의 아내를 성폭행하려는 마음도 없었고 그런 적도 없어요. 유혹한 건 보디발의 아내예요. 자기는 정말 억울하게 당하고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이제 감옥에 끌려가면 요셉은 거기서 죽습니다. 왜냐하면은요, 간단해요. 외국 사람이 들어왔는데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들어왔는데 죄명이 뭐냐? 사장 부인을 성폭행하려고 그랬다. 그런 사람은요, 교도소에서 맞아 죽어요. 재판소 가기 전에. 야, 이 자식아, 남의 나라 와가지고 먹고 살면서 이 자식 종살이하는 주제에 주인 아내를 건드려. 이 자식이. 거기다가 그 주인 아내가 누구예요? 경호실장 부인이에요. 점수 따는 길이에요. 그냥 그건 주워 맞는 거예요. 그건 죽을 때까지 맞는 거예요. 감옥 들어가 맞아 죽는 거야. 외국인이 남의 나라 와가지고 주인의 부인을 건드려. 이 자식이. 그거는 뭐 뼈도 못 추리는 거예요. 어차피 요셉은 감옥 갈 바에는 얘기 한마디 하고 죽어야 돼요. 전 정말 억울합니다. 몇 번의 유혹이 있었지만은 저는 정말 안 넘어갔고요. 그날도 물건 가지러 갔다가 주인의 아내가 저를 덮치는 바람에 제가 도망을 쳤고요. 그래서 옷 뺏긴 거고요. 전 정말 억울합니다. 죽기 전에 뭐 잭소리 한마디 하고 죽을 수 있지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감옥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느냐? 이 사람이 말하면 보디발의 아내는 죽어요. 남편은 알아. 요셉과 같은 집에 살고 아내와 같이 살고 누가 수작을 벌였는지 남편은 알아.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아내도 죽이고 요셉도 죽이는 거예요. 요셉이 그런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디발이 죽이지 않았다는 얘기는 요셉을 믿은 거예요. 자기 아내를 성폭행하려고 그랬는데 어떤 남자가 종을 안 죽입니까? 그냥 감옥에 가뒀다는 말은 그거는 요셉을 믿은 거예요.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요셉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셉은 그런 상황에서도 아무 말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감옥으로 끌려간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이 인도하시겠지. 하나님을 믿고 그냥 감옥에 끌려간 거예요. 거기서도 성실하게, 아, 더러운 세상, 죄는 내가 안 짓고 내가 다 뒤집어 쓰고 진짜 세상 더럽네. 열심히 살면 뭐해? 거룩하면 뭐해? 하나님을 믿으면 뭐해? 기도하면 뭐해? 나만 뒤집어 썼는데 죄를 진 여자는 저기 밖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런 말 한마디도 없고 성실하게 살아서 감옥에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